안녕하세요. 신기한 IT입니다. 오늘은 iptime 무선 마법사를 이용하여서 iptime 공유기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무선 마법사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. 여기서 읽어보시면 되고요. 주의라고 되어 있네요. 무선으로 연결된, 와이파이로 연결된 PC에서 마법사를 실행할 시 마법사의 진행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그냥 유선으로 하라는 말이죠. 다음, 대한민국, 다음, 중복 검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른 곳에 이 이름, iptime이라는 이름이 중복되면 안 되니까 중복 검사를 하고 있네요. 이거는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, 다음, 최적의 채널이라는 게 있는데, 최적의 채널로 <clears throat> 검색이 되는 것을 선택을 하십시오. 만약에 이렇게 사용 중인 것, 다른 공유기들이 사용하고 있는 채널로 가시면 약간의 <clears throat> 오류가 있을 수, 약간 속도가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. 최적의 채널로 가시고 다음, 다음 하시고 이렇게 한번 보시고 설정을 한 다음에 하시고 저는 위에 걸로 하겠습니다. 얘는 일부 구형 무선랜 카드에서 지원이 되지 않고 얘는 약간 속도 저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트워크 암호를 설정을 하시면 되겠네요. 잠깐. 최소 8글자 이상은 입력을 해야 되네요. 계속해서 다음 하고 이것을 딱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이런 거는 기억을 안 하셔도 되는데, 이 채널 이름이랑 비밀번호 설정하신 것도 기억을 하시고 있어야 되네요. 되고요. 자, 그러면 마침 하면은 이렇게 모든 설정을 저장합니다. 잠시 후 자동으로 마법사가 종료됩니다. 바로 종료돼. 네, 여기 한번 들어오셔서 무선 설정 보안에 이렇게 한번 보실 수도 있네요. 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서도 보실 수가 있고요. 걔는 그냥 마법사라고 하면서 자세히 설정을 할 수 있고, 얘도 자세히, 얘는 그냥 쉽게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입니다. 여기서도 비밀번호 같은 거는 바꾸셔서 적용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신기한 IT의 무선 설정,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<clears throat>